들어버려. 잘 가라.
Care mid, care mid.
솟아올라라. 잘 가라.
One side, one side.
Two city, two city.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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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side, two side.
Let's go B, let's go B. Run, run, run. Can you give me spike? Give me spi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 준비됐어. 솟아올라라. 충전이 필요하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et's go go sing!
아, 오늘 철저히 가는 거야. 오늘 해야만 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발로란트 어비스. 오케이, hello, hello guys.
Carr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et it, you get it, you. Let's go. 아, 형이 carry 줄게, 얘들아.
오늘도 평화롭게 커비각 만들어주며 crack 봐주겠습니다.
그, 그거 죽는 거 에반데, 옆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최근에 감도를 바꿔서 aim이 아주 난리 브루스를 치네요. 오늘도 평화롭게 피스톨 라운드 패배. A오는 적팀.
What the fuck?
Buy 라운드에 제트가 죽어버린 상황. 백업 갈 때 항상 lurker 의식해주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번에 엔알지 솜이 사용했던 하버 retake 연막 쳐주면서 리테 성공.
Nice bro, nice. 가보자이. 자, are you okay?
물러날 줄 알아?
Okay, okay, okay. Let's go, let's go.
Sorry, sir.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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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od try, good try. Nice try.
기분 안 좋게 죽은 제트 챙겨주면서 분위기 띄워봅니다. 상대 A 설치하는 상황.
Together, city, together. Club city. Let's go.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시 리테 연막 쳐주면서 한쪽 각 가리고 설치하는 클로브 잡아줍니다. 해만 쓰며 정보 따주기. 이게 바로 척후대죠.
어, backside, backside. In smoke. Nice. 좋은데? 형님들 너무 좋아요. 이거예요. 알버트.
이번에는 B 밀려서 이 대일 상황. 발소리 없이 빠르게 붙어주겠습니다. 제트 잡고 해만 깔고 내려갈 생각이었는데 나왔네요. 이러면 떨어진 적 점프 소리 내고 총소리로 착지 소리 없애주겠습니다. 앞쪽으로 밀었는데 없으면 뒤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의심하기. 클로브 궁 있네요. 생존하려고 해만 깔린 곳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빠르게 붙어주기.
아하하하. I carry you, carry you.
Yeah, yeah, yeah.
Let's go, let's go. 아, 다 보였어, 클로브야. 너의 심리전.
이번에는 빠르게 mid 밀어줄 생각. 이번에 map이 변경되면서 mid 먹기가 쉬워졌습니다.
Come on, have me.
조심해라. 괴물 간다.
Oh, no.
이거는 우선순위가 아쉬웠네요.
어, sorry. 클로브로.
페이드의 레전드 일 대일.
오.
Nice, nice.
아, 지린데? 아, 저기서 클로브를 먼저 잡고 개코 잡아야 됐다.
이번 라운드는 사설에서 삼십 분 깎은 crack 플레이 노려보겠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Oh shit.
오케이, Harbor is true.
똥 싼 거 치우기 위한 전진 플레이.
Nice.
솟아올라.
Hey, get it. Yeah. I know, I know, I know, I know that.
두 명 잡았으니 편하게 이길 겁니다.
Carry me, carry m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
역시 발로란트 재밌네요. 공수교대 후 공 쓰고 러쉬 뛰는 상황. 체임버 잡아주고 해만 올린 다음 heaven 왼쪽 각으로 peeking해줍니다.
맞아.
헤드 아니면 해만에 총알 막히는 자리 있어서 오는 애들 잡아주겠습니다.
Let's go! 해주잖아 얘들아. 형이야 형. 들어만 달라고 제트 형.
이번에는 공 쓰고 B rush.
처치 완료.
Heaven 연막 리필해주고 숏도 가려주겠습니다.
솟아올라라.
숏에 틈 있어서 혹시 모르니 질러주기.
Low low low. One twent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 차단.
오포라서 세이브하네요.
I think they say nice. 가보자.
상대 매치 포인트 라운드 B rush 갈 겁니다.
우리여 솟아라.
사이트 개코 잡아주고 빠르게 스파 회수한 다음 설치해주겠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Behind behind behind.
Oh.
설치하면 공 오니까 안전하게 해만 깔고 공 쓰고 peeking.
Chamber. Clove, chamber. Clove, clove. Nice.
아, 연장전 진짜 이긴다. 야, 밴달 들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야, carry 해야 되면 밴달 들어야 돼. 내가 일 대 다섯 이겨야 돼. 아, 일 대 다섯 이길 거면 팬텀이 나온대. 팬텀 들자.
에이디에이치디 초오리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팀을 믿는 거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가보자. 수비만큼은 확실히 잘하신다.
연장전이라 궁 쌓을 수 있게 구슬 챙겨주겠습니다. 공포 먹고 설하고 한 명 잡으면 궁 생기기 때문에 하버는 웬만하면 공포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설했으니 궁 바로 써주고 peeking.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대도 예상 못해서 다 당해줬네요.
Oh, nice. Only one.
아, nice. Nice, nice game. 지지. 아, 좋은데? 이거야. 바로 엠브이피 달성해 주시면서 쉽잖아. 아, 근데 다이아 형님들 못 이기는 건 말 안 되긴 해, 내가. 하버 main. 야야야야야, let's go, let's go. I harbor main. 반응, 반응이 이상하다고요? 당연하죠. 아니, 어떤 미친 새끼. 다치요? 다치 안 나죠. 제가 하버 main이라는 거 어필했잖아요. 하버 메인 어필했으니까 dodge가 날 리가 없어. I'm 하버 main, trust me. 하지 않으면 dodge가 나거든? 이거 하면 dodge 안 나. 일단 경험이야. dodge 안 나게 하는 방법 여러분들 배워가세요. 하버 할 거면 하버 pick하고 I'm 하버 main, trust me, I carry you 적으면 돼. 그냥 애들 한다고. Going B, going B, they cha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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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mber. Post plant, post plant, I use or let's go city and we going top.
I I smoke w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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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moke. Use don't smoke.
대충 B 강설할 생각.
Let's go.
체임버랑 인사 한번 해주고 설치 땡겨줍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Map 보면서 빙고 채워주기 눌러서 점프 한번 해주시고 점픽으로 정보 따줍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info. Oh, mid! Don't pick, don't pick, Reyna.
Don't be, don't be, don't be.
레이나라서 충분히 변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팀이랑 같이 하기.
I'm Okay, let's go. One more, one more tactic.
어라, 분명 쇼트를 본 것 같은데.
Wow! Wow, inside, insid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Inside, shorty, shorty.
적군이
Oh my god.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아시아 초월 구간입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B main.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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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Nice, Guardian, nice.
No, no.
바로 Sheriff steal 해주며 재활용 라운드 시작.
아.
놈들을 쓰러뜨려.
I smoke elbow.
Yeah, yeah, yeah.
연막 투하. 잘 안 보일 놈들 처치. 이쪽이야.
들어버려. 잘 가라.
Care mid, care mid.
솟아올라라. 잘 가라.
One side, one side.
Two C two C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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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side, two side.
Let's go B, let's go B.
B.
Run, run, run. Can you give me spike? Give me spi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 준비됐어. 솟아올라라. 충전이 필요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dude.
What the fuck?
Yeah, yeah, yeah. Trust me, guys.
What the fuck? How got it, guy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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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go. Let's go, dude.
즐겁게 다음 라운드.
느리고
레이나 baiting하고 kill 먹어줍니다.
Yo!
처치 완료.
어, sorry. 이런 거 사과만 해주면 애들이 용서해주니까 욕먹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baiting하기.
Sorry, Reyna, sorry, Reyna.
야, 그런 걸 가르치면 어떡해.
It's okay, it's okay.
스파이크를 설치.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Reyna, sorry! I'm sorry, Reyna.
It's okay, it's okay.
I bait you.
이번에는 B 갔다가 A로 돌린 상황. 정보 따기 위해서 궁 사용해줍니다. 하버는 이렇게 척후대처럼 써도 됩니다.
No more.
씨티에 하나 있네요.
Oh.
One city.
Mid, mid, mid.
Two Asia. Two more. Two more Asia.
스파이크 설치 완료.
씨티랑 A쇼 다 가리는 연막 써주고
어딜 저리 비켜!
발소리 두 개 나니까 하나 잡고 위치 최대한 바꿔주기.
One C G, two Asia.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페이드랑 일 대일 상황.
적군이 한 명 남았.
Mid.
폭포로 각 지우고 밀어줍니다.
Let's go.
Whoa, the wow, nice.
너무 쉽다. 너무 뻔하다, 얘들아. 하버 사기라니까요. 여러분, 하버, 하버, 하버 하세요. 하버 하세요.
거짓말 칠 때는 말 더듬는 거 국룰. 공수교대 수비 상황. 스킬 적을 때 커비 crack 봐줍니다.
Chamber C C.
삐빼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mid 보다가 상대 B rush 뛰는 상황.
B.
사이트 가르는 연막 써주고 지나가는 적 잡아줄 생각.
궁극기 준비됐.
두 명 잡아서 할만하죠?
두 명 잡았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Three, three. All side.
한 명 찾았다. 가만히.
네.
I brought to retake. Retake, retake.
다음 라운드 A라고 하니 빠르게 가서 심판 써줍니다.
Two more, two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kay, okay, okay.
easy하게 승리.
Nice.
Nice.
수비팀 승리.
Nice team, nice team.
Nice team, nice team, G G.
좋은데.
야, 야, 도망간다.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가!
한번 여러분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죠. 구독을 안 눌렀네?
야, 야, 구독 눌렀냐? 안 눌렀으면 맞는다. 어, 농담, 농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흐아! 구독 좋아.